진짜 이제 찍어야지. <laughs> 진짜 잘 날라간다. 와.
정현아, 정현이 거야.
정현아.
함부로 날리지 마.
존나 더럽네.
너무 아름다운 음악이었어. 그쵸? 엄청 아름다운 음악이었죠? 아, 나 또 듣고 싶은데. 아, 그치? 미션 2! 에이, 다시, 다시, 다시. 미션 2! Good! 피아노의 숲에 가기 위해서는 피아노에 대해 알아야겠죠? 피아노에 대해 배워봅시다. 어? 이번에도 피아노에 대한 내용은 없는데?
어,
어? 아저씨 어디 갔다 오세요?
뭐, 나 알아요?
네? 아저씨 왜 그래요?
나 알아요? 왜 그래요?
<laughs> 아, 우편 배달부 아저씨 장난치지 말아요.
난 우편 배달부가 아닌데 왜? <laughs> 우편 배달부 아니에요?
아, 왜 그래요?
나는 여기 눈 밑에 점이 두 개나 있는데 그 사람도 여기에 점 있나?
한 개인데?
글쎄요.
응.
없었나? 있었나?
아, 아무튼 난 그 사람 아니에요. 게다가 우편 배달부도 아니고 난 조율사인데.
조율사요?
응, 피아노의 음을 맞추는 조율사.
아, 그러시구나. 피아노 음을 맞추는 조율사라면, 어?
메이플 스토리 조율자의 선택 스타포스.
그럼 피아노에 대해서 잘 아시겠네요?
어휴, 잘 알다마다 당연하지.
여기요. 저희가 피아노에 대해서 배우라는 미션을 받았는데요. 저랑 우리 친구들한테 피아노에 대해서 알려주실 수 있어요?
마크.
아, 당연하지.
마지막.
오, 잘 됐다.
자, 그 전에 아저씨가 우리 친구들에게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우리 친구들, 이 악기의 이름이 뭐예요? 뭐라고요? 그래요, 피아노예요. 자, 피아노에도 원래 이름이 있어요. 피아노의 원래 이름이 뭔지 아는 친구? 누구요? 맞아요. 다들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레레는 뭔지 알고 있어?
아, 피아노가 피아노 아닌가요? <laughs> 네.
<laughs> 이 악기의 이름은 피아노 포르테라고 해요.
피아노 포르테?
자, 지금부터 재밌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모두 왼손으로 한번 쫙 펴볼까요? 왼손. 자, 좋아요. 그 다음에 오른손은 검지만 한번 펴볼게요. 검지만. 자, 좋아요. 이 검지로 손바닥을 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좋아요.
나 왜 안 남겨서
이번엔 손가락 두 개.
두 개, V.
손가락 두 개. V. 손가락 두 개로 짝. 이렇게. 좋아요. 잘 따라하네. 이번엔 세 개.
세 개.
세 개로 손바닥을 짝. 그렇죠. 자, 이번엔 손가락 네 개. 네 개로 손바닥을 짝. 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자, 이번엔 손가락 다섯 개. 다섯 개로 손바닥을. 어이구, 좋아. 잘한다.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칠 때랑 손가락 다섯 개로 이렇게 칠 때랑 뭐가 다른 것 같아요? 뭐라고요? 오, 굉장한데요? <laughs> 자, 우리 레레는 뭐가 다른 것 같아?
아, 저도 친구들처럼 손가락 하나로 칠 때는 소리가 작고요.
찍어주리?
손가락 다섯 개로 이렇게 치면 소리가 커졌어요.
<laughs> 맞아. 소리의 크기가 다르죠. 그러면 다시. 그러면 이 악기의 이름이 왜 피아노 포르테일까요?
아, 왜 피아노 포르테일까요?
자, 작게 여리게 연주하라는 뜻의 피아노와 크게 세게 연주하라는 뜻의 포르테가 합쳐져서 피아노 포르테라고 일컫는데 보통은 그냥 줄여서 피아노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피아노는 작게도 연주할 수 있고 크게도 연주할 수 있다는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다양한 표현이 가능한 거지.
우와.
<laughs> 아니,
어?
이번에도 미션 성공!
야, 미션 성공! <laughs> 나 이제 미션 성공했으니까 다시 피아노의 숲으로 가봐야겠다.
어? 잠깐만요. 피아노의 숲에 가세요?
나는 미션 한지도 몰랐는데 미션이 성공했대.
피아노의 숲에 있는 피아노들을 조율해야 돼.
어? 저랑 우리 친구들도 지금 피아노의 숲에 가던 길이거든요.
아, 진짜?
네.
우리 친구들도 가던 중이었어요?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같이 가자. 좋았어요. 피아노의 숲으로 go go go!
고고고!
자, 가방을 챙기고 쭉 가자.
안 추울까? 저 아줌마 누구야? 연주잖아.
피아니스트.
너무 너무
갑자기 변한다. 변할 수도 있어.
갑자기 뱃속으로
이 사람이야?
야, 아까 처음에
앉아.
점 찍은 사람. 다른 사람인데 조용히.
저도요.
나 말하는 것.